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오토너츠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로봇을 만들어서 저만의 왕국을 만들어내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그럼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가보죠. 여기서 일단 빌딩 같은 거를 만들 수가 있네. 일단은 우선 바닥을 만들고 바닥을 만듭시다. 자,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나 통나무들이 많네. 여기다가 통나무 이렇게 쌓아서 당당당당당. 오케이, 바닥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자, 좋습니다. 일단 돌을 짚고 나무떼기를 하나 집으면, 자, 이런 식으로 도끼나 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선 저는 땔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도끼를 한번 만들겠습니다. 쩡쩡쩡쩡쩡. 오케이, 도끼가 만들어졌네요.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오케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나무를 패면은 땔감이 나옵니다. 최대 4개까지 집을 수 있네요. 여기다가 넣어줍시다. 짱짱짱짱. 오케이. 자, 이렇게 나무를 베어다가 이제 여기다가 통나무에다 넣어주면은, 오, <laughs> 뽕뽕뽕뽕. <laughs> 이렇게 통나무가 바로 나오는 구조입니다. 자, 우선은 먼저 자원을 캐기 위해서 너무 멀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지어놨습니다. 자, 이제 저 혼자 일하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저를 대신해서 일을 해줄 노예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일꾼 노예. 자, 여기에서 일꾼들을 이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이제 통나무 넣어주고 <laughs> 뗏목을 갈아버리니까 이게 나오네. 잡고 여기다 넣어주면은 똥똥똥똥똥 완성! 자, 좋습니다. 이제 일꾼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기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workbench가 필요해요. workbench를 만듭시다. 그렇다면 공간 활용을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오케이. 오, 자, workbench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많은 아이템들을 만들 수가 있네요. 일단은 저는 crude gear가 필요하기 때문에 crude gear를 만듭시다. 빵빵빵빵. 오케이, crude gear 나왔습니다. 네, 저희 이제 일꾼 로봇을 만들려면 여기 crude gear를 넣어주고 막대기 2개 넣어주고 딱, 딱, 빵빵빵. 와우! 오케이, 좋습니다. 저의 노예 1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로봇에게 일을 한번 가르쳐 줍시다. 자, 한번 잘 봐. 여기도 야, 여기를 움직인 다음에 이렇게 베고, 야, 떨군 다음에 요거를 들고 이렇게 갖고 오면 돼. 오케이? 도끼를 줍고 근처에 있는 나무를 찾아. 짝짝짝짝. 그렇지. 야무지게 베고 도끼 잠깐 내려놓고 가져가야지. 그렇지. 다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그렇지. 거기다 놓으면 돼. 일 잘하는구만. 좋아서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구만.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laughs> 자, 좋습니다. 이제는 어떤 걸 만들어 볼까요? Recycler? Recycler 이거 뭐지? 아, 재활용해주는 그런 건데 여기 한번 만들어 봅시다. 기어가 2개가 필요하고 통나무가 4개? 아, 이거 일꾼 시키니까 아주 편하게 자원을 수집할 수가 있구만. 오케이. 꽃갱이를 하나 만들었어요. 이 꽃갱이로 한번 캐봅시다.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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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오, 메탈 오레. 자, 다음은 요 씨앗을 심는 걸 만들어 봅시다. 이거 재료가 뭐가 필요하지? 플랭크 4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요거 어떻게 넣는 거지? 요거를 넣는 건가? 오, 자, 이런 식으로 도토리 씨앗을 넣어서 만드는 건데 좋아. 자, 이제 한번, 야, 이제 일할 시간이다 임마. 봐봐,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줍는 거야. 여기다가 갖다 넣으면 돼. 시작해. 자, 이제 여기다가 줍고 넣고. 오케이, 일 잘하는구만. 자, 그렇다면 한 마리 더 만듭시다. 얘 혼자 일하기엔 좀 힘든 것 같아서 한 마리 더 만듭시다. 똥똥똥똥똥. 오케이, 노예 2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일단 너는 이 주변에 있는 거 통나무 다 갖고 와. 여기 놓고 여기다가 놓으면 돼. 어렵지 않지? 그대로 따라하면 돼. 자, 일 시작해. 스타트! 자, 이제 근처에 있는 통나무를 다 주워올 겁니다. 아, 이 멍청한 놈 뭐하고 있는 거야 이거? 차콜 한 개, 메탈 하나? 와, 이거 통나무 많이 들어가겠는데? 그 다음에 메탈 들고 넣어주면은, 오, 일단 메탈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나무를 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나무를 한번 심으려면은 어떻게 심는 거지, 나무? 이제 공간 활용의 끝을 한번 봐봅시다. 그래, 여기다가 해서 여기다 만들 거예요. 한 개 더 넣어주면 완성! 플랭크 하나 넣어봅시다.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되지? 오! 아, 기어가 여기서 나오네. 여기다 이제 기어 두 개 넣어주면 완성! Recycler! 요거 한번 넣어봅시다. 요거 넣으면 어떻게 되지? 아, 분해시켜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여기다가 이거를 삽을 들고 여기다 파면은 이거 나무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가 있네. 자, 너에게 일을 가르쳐주겠다. 자, 너는 요거를 들고 파면 돼. 요런 식으로 파면 되는 거야. 근처에 있는 거 파면 돼. 아주 좋아! 이렇게 나의 왕국이 점점 넓어지고 있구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만의 왕국을 만드는 오토너츠 한번 첫 번째 플레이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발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